엄마 떡볶이도 좋아하는가요?
엄청 많이. 박아, 박아, 박아.
박으라고?
우와.
와.
와, 운전하기 빡.
진짜 개 잘한다.
어? 와, 눈을 가지고 놀아야겠다.
오늘 바로 입실하는 건가?
고생했어.
영상이다. 영상이다.
오, 귀여워.
눈 밟아줘.
와, 눈 이렇게 밟은 거 오랜만인데. 우리 거라고, 여기가? 대박. 와, 대박이다. view가 미쳤어요.
온도 조절도 우리가 할 수 있어요?
오.
네. 물은
그래요? 참, 수영장 여기 문이요. 이거 열지 마시고 이거 사용하지.
좋은가요, 휴먼?
응, 아, 뜻이다. 어이가 없노.
물기를 더.
엄마, 이제 온천이용 가능하대.
왜?
와, 어우, 잘겠다. 밖에 너무 추운 거 아이가?
오! 오!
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바닥에 문서였다고.
이거야.
나 찍어야 돼.
어.
아니, 구석에 있던가 안 나오게. 비켜 엄마.
왜?
나 사진 찍는다니까. 사진 안 나오게 이쪽으로 와. 아니, 엄마. 찍고 좀 놀게 나 너.
누나 패티가 얼고 있다.
좀 놀고 올게.
오, 좀 낫네.
고생했다.
뭔가 내가 생각했던 그림보다는.
와, 등 미쳤나.
내가 그래서 등 좋다 했잖아.
엄청 멋지겠네.
어머,
엄마 물방울이 너무 작다. 오케이.
잘했잖아 이거는.
됐다. 네, 물방울.
좋네. 앞으로 한 번만 찍어줘.
오케이, 엄마. 극락이구만.
좋다. 엄마 어떻노?
응?
좋나?
응.
구석에다 버리는 게 낫지.
응.
그래야지 퍼지는 게 잘 보인다.
안 끼워진다.
오.
게맛살.
일단 다 먹는 걸로.
<laughs>
나오면 못 들어가 여기. 어, 귀엽다.
에너지파.
미쳤나? 임자미야, 엄마 똥칼, 똥칼. 자세 잡혔네.
야, 악마다.
해달라는 저 자세 이거 원한다면.
내가 눈사람 겁나 크게 만들었어 초등학교.
뭐 죽이고 그러니까.
아. 하.
쟤는 왜 자꾸 지 혼자 스스로 고통을 자처해?
몸이 움직인 거야.
지산에 점프해서 가야 돼. 가야 돼. 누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는 머리로 입수한다는 거 아니야?
일단 인지를 해.
어? 엄마?
내가 그냥 짜증나 죽겠지?
엄마?
일로 가라. 보시고.
아빠?
하나, 둘, 셋.
올라가야 돼?
5번 해가지고 꼴찌한테 물 사래. 그럼 다 봐준 꼴찌야.
야, 가만히 있었대.
네 골 보여봐. 세 번, 노골. 한 번, 빨리 가. 자, 바닥. 한 번.
어.
이게 뭐지?
아.
오.
오케이.
이거 뭐라 존나 어렵죠? 미쳤나?
오, 한번.
오케이.
왜 숨는데? 왜 숨는다?
아, 나 뭐하네? 엄마 이리 와.
올라가고 왜 간다.
우슈, 우슈. 운동.
귀엽네. 아, 미쳤는가? 아, 먹어라. 니 죽으면 오늘 김치 아닌 줄 알아.
저 맞나?
간다!
중간이다, 씨.
아.
물고 나오잖아.
방향성이 힘드네.
이거 포켓몬에서 봤다.
미쳤다 씨. 와, 미친 새끼. 허리야. 얘 근육 되겠다. 안 부러운데.
세대의 준비 시작하겠습니다.
What's your name? 다음부터는 숯불 바베큐 이거면은
다 먹고 위 좀 하다가 또 된장 먹고 하면 되겠다. 털이 쪼그라들었어. 털 깎아. 손에 있는 털 깎아.
야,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 겁나 먹는다.
오, 먹고 사행시가 이거 뭔데 이거 왜 이러노?
근데
그거 소원 빌어 빨리. 소원 빌어라.
야, 근데 하필 내 안마 의자 하고 있을 때.
소원 빌어라.
응. 귀여운 놈.
응, 그래. 나는 해돋이랑 똑같이 밀었다 엄마.
아,
응.
뭔데?
착하네. 그랜마.
할머니 잘 되길 빈다.
먹자.
어! 커팅식 하고 기다리라 알겠네야. 와 미친. 개 부드러워.
맛있네.
어때?
아씨, 좀 온수풀이고. 근데 돈이 15만 원 더 들어가가지고 총 70만 원 들었다.
설거지하기 싫나? <laughs> 한 누나가 내놓고 설거지하기 싫나? <laughs>
<clears throat> 어, 다미가 30만 원 보태줬어. 놀기는 되게 좋네. 놀기.
빼빼로다 너.
박스가 입을 안 들게 하려고 딱 이거 딱 맞춰놨나 봐.
아니 케이크랑 같이 보여줘라 임준아.
힘으로 집어넣는다고 딱 보니까
헐.
구멍 딱 생겼다.
케이크도 같이 보여줘라. 아 괜찮다. 아씨 웃기네.
그거 없나? 좀비 게임.
좀비 게임.
나랑 똑같은 얘기했네.
아, 똑같이 얘기했나? 좀비 게임 그거.
속이 없나 이씨.
그거 옛날에.
이거 눌러. 2번 눌러.
바이오 하자드.
응.
2번 눌러.
야, 인준아, 내 안경 들고 갔다, 너.
<laughs> 진심이고.
뭐든지 하면 잘해야지. 뭐 캐릭터 고르면 돼?
어.
내 스타일 여있네. 오케이.
됐어? 이제 차 골라.
라바라바라바.
아, 2번이 가는 거구나.
아, 나 앞에 안 보여. 눈이 안 보이는데?
안 된다. 안 된다. 오, 밟을 뻔했어. 안 된다. 안 된다. 오케이. 11, 12. 뭔데? 10등, 11, 12.
나 이름 뭐야? 와리오가 12등이가.
엄마, 마리오 12등
어, 꼴찌.
와, 어.
와, 언니 진짜 개못하네.
아, 위 오랜만이다.
그니까.
재밌네.
물에 한번 들어가 봐.
저기?
응.
진짜 자유의 가겠네.
수영장?
어.
와, 진짜 간다. 와, 진짜 간다. 들어가나?
들어가려고?
미친 사람 같아. 아니, 왜 틀고 난린데 이거 갑자기.
볼 게 없잖아. 유튜브 왼다솜.
방공기 더 먹을래?
돌아.
사랑이 더 싹틀 것 같은 동호회는 러닝 대 보드게임.
너 맞나? 잘 먹을게.
잘 먹을까?
미쳤다, 엄마.
되게 매콤한데? 이야. 해장하나? <laughs>
기억 고기 먹었으니까.
근데 거기서 술 팔고 안주 다 팔고 그리고 먹는다 쳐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을게, 엄마.
예.
미씨랄.
한번 돌려봐. 이건 뭐야?
짠 거로 먹었네. 간만에 먹나.
남이섬 가는 길.
남이섬이랑 근처에 있는 섬 아닐까?
어우, 와우.
Which you will soon reach. I hope your time.
앙증. 그리고 겁쟁이.
아, 3장 있구나. 1+1 2장? 그러면 사람들이 있어도 없어도 잘 안 보여.
Look at me.
숱이 좋구만. 가자.
무슨 일이고?
저기가 여기 있노?
겁나 우아하다.
인어 있다, 인어.
어디?
저기 원래 물 차 있나 보다.
오, 외로운 그녀. <laughs> 아, 놀고 있어. 아, 힘들어. 아, 동물 진짜 많이 본다.
귀엽다.
귀여워라. 아, 귀여워. 미친 거 아니야? 꼬리가 레미리보다 풍성하다.
응.
어?
어?
오, 움직인다. 오.
저 오리야, 이거 오리?
우와.
줍다가 저 뒤 저 옆에 있는 거 봐라. 근데 뭐?
아니, 이게 왜 있어?
대구인데? 계산성당.
약용시.
청라운덕.
시내전사.
저게 왜 있노?
뭐야, 이게 대체?
뭔데 이 뜻밖의 대구는.
이상원, 너가 아나?
낚시하는 기계인 줄 알았잖아, 어릴 때.
확실히 한번 타본 사람이 있으니까 편하네.
아, 2층 2층.
좋구만.
진격하는 거 봤지, 아까? 뺏길까 봐.
3일.
바다다, 바다.
바다가 여기.
김치.
미쳤네.
왜?
이 컵으로 마셔야 돼. 감기면 쉽지 않다.
니 왜 자꾸 니라 그래, 누나한테?
니니까. 니가 아니고 나라 할 순 없잖아. 너라 할까? 너.
아니, 어디서 야가 또 울린다는 거고?
이제 니한테 용돈 안 줘.
누나. <laughs> 누님. 돈 주면 누나 대접하지. 1일 1건. <laughs> 금액 좀 비싸. <laughs> 비싸.
유료 결제였노?
응. 후분 안 됨. 현금임.
어, 카드 안 내놔.
안 돼.
우리 가족이랑 노는 게 제일 재밌다.
우리를 받아주신 사람은 우리밖에 없다.
제발 미친 소리 좀 그만해라.
난 엄마 좋아.
이 새끼는 떠나갈 새끼야.
난 그래도 엄마 좋아.
인생은 혼자야.
그래도 엄마 좋아.
왜 자꾸 미친 소리만 하지? <laughs>
현진이가 1호야.
내가 이러지.
그때 해줄게.
내가 니보다 먼저 태어났는데.
그때 해줄게.
닌 내 아니었으면 못 태어났거든.
맞다.
네?
얘 누나 아니었으면 못 태어났다.
그래.
누나가 먼저 빨리 나와서 네가 다음에 들어올 수 있었던 거다. 아니, 사주상으로.
나 사주 안 믿는다. 어? 치즈인 줄 알았는데 딱 못 치네. 아, 건강에 좋아질 뻔.
이제 대구 갑니다. 안녕. 잘 놀았다. 됐어.
빠빠빠빠삐빠빠빠빠빠빠빠.